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침에 지금 산책하고 들어왔어요. 입술이 말이 아니지만 봐주십시오. <laughs> 나가서 또 매화 꽃잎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좀 주워왔어요. 주워다가 촛불에다가 이렇게 넣어봤어요. 근데 촛불이 잘 안 일어나네. 환하게 좀 오래된 초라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나가보니까 엄청 날씨가 좋더라고요. 예. 엄청 날씨가 좋아서 그냥 세수도 비누 거품을 낼 수가 없으니까 목욕할 때나 좀 이제 남편이 도와줄 때나 이제 저기 하고 그냥 이걸로 이렇게 나갔다 와서 또 이렇게 닦았습니다. 근데 입을 좀 닦고 싶은데 이렇게, 네. 좀 목마른 게 좀 없어진 것 같아요. 좀 식이니까. 날씨가 이렇게 화창한데 여러분들은 뭐 하십니까? <laughs> 설마 집에는 안 계시겠죠? 나가서 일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. 아침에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너무 길게 찍었나 봐요. 오다가 안 내려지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다시 또 찍어봅니다. <laughs> 음악을 틀어놓고 했더니 음악이 저작권이 걸렸나? 아마 좀 그런 것 같아요. 제 느낌에. 잘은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이제 머리도 조금 남편이 이제 말려주면 제가 스타일을 좀 잡을 수 있어요. 아직도 제 스타일이 나오려면 좀 머리가 좀 많이 자랐어요. 며칠 새. 마침 이거 다치기 전에 머리를 좀 잘랐어요. 뒷머리를. 그래서 이번엔 좀 이렇게 옛날식으로 좀 살짝 길러볼까 그런 생각도 하는데, 아니 막 이렇게 긴 게 아니라 이렇게 넘겨서 그냥 이렇게 커트는 커트인데, 이제 앞으로 이렇게 당기지 않고 좀 가르마를 좀 해서 이렇게, 그건 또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. 하긴 뭐 나이가 뭐 들었죠 뭐. 66세인데 뭐 할머니가 뭐. 그래도 요새 할머니라도 멋쟁이로 하고 다녀야죠. 그렇죠? 예. 그렇죠. 예, 멋쟁이처럼 하고 다녀야지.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한, 멋을 부려야 되겠죠? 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저는 80이 돼도 아마 꽃가라는 안 입을 것 같은데, 근데 점점 밝은 색이 좋아져요. 밝은 색이, 하얀색이 눈에 띄더라고. 그래서, 왜 80 먹은 신 분들이 왜 이렇게 화려하게, 이렇게 색상을 화려하게 입으시나 했더니 그런 것 같아요. 좀 봄에 나가면은 또 더 핑크색 같은 거 막 입으시잖아요. 저도 그 핑크색 잠바가 하나 있는데, 아, 그건 진짜 아직까지도 못 입겠어요. 옅은 핑크 같으면 입겠는데, 찐 분홍 핑크예요. 그 등산복. 그 등산도 뭐 가지도 않지만 잘 이렇게 산 길을 걷는다든가 이렇게 걸을 때도 그거는 안 입고 나가게 되더라고. 왠지 아직까지는. 아유, 귀가 가려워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긁어야 되는, 왼손으로 긁어야 되는데 못합니다. 아, 이 손가락이 이 안에서 이렇게 막 놀아요. 네. 아침에 올린 영상이 올리려고 하다가 마른 영상이 있는데, 그건 좀 나를 좀 제3자 입장에서 좀 이렇게 쳐다보고, 내가 자기 성찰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자기를 알아가는 그런 것도 할 수 있는데, 그런 거라고도 할 수 있는데, 아, 촛불이 꺼졌다. 촛불이 꺼져가지고, 심지가 다 됐네. 심지가 다 돼갖고, 무슨 향불처럼 올라가요. 방향제 틀어놓은 것처럼. 이게 냄새가 살짝 그 향이 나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좋더라고요. 그래서 펴봤는데 초를. 멋있다. 촛불 연기 올라가는 것도 보일래나 여러분들? 보이십니까? 살짝 촛불 연기 올라가는 거. 아, 이렇게 참 모든 게 연기처럼 사라지는데 우리의 삶도 그렇죠. 연기처럼 사라지고 없어질 삶인데, 아득바득들 사는 거 보면 참 대단들 해요. 그죠? 예, 여기가 이제 노랗게 멍이 들어가지고 콧대가 조금 거기가 뭐라 그럴까 이렇게 아파요. 아프면서 그래도 많이 이제 좋아진 것 같은데, 아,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제가 그 영상을 조금 아까 찍은 게 조금 심오한 말을 했더니 심사에 걸리나? 아, 하여튼 산보를 열심히 하고 들어왔습니다. 한 30분 걸은 것 같아요. 30분 정도 걸어서 제가 그 올리브영이라는 데를 한번 가봤어요. 올리브영이라는 한 데를 한번 가봤는데 저는 처음이에요. 거기 우리 동네 올리브영이 있는데 그런 가게 들어가는 것도 처음이에요. 그랬더니 살만한 게 없더군요. 저는. 그래서 그냥 동네 한 바퀴 삥 돌고 왔어요. 동네 한 바퀴 삥 돌고 왔어요. 그래서 벚꽃 있는 곳은 그 길은 조금 멀어가지고 좀 못 갔어요. 그쪽을 걷다 보면은 저기 아울렛까지 걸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못 걷고 그냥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오늘 또 부상자의 하루 일상이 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과 함께 봄을 만끽하고 싶은 에젤이 여기까지 오늘 또 찍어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에젤이었습니다.